자, 한번 우리 렘넌트들 고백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렘넌트들은 어디 안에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가 돼야 됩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렘넌트들의 뭐가 되냐? 이 빛이 된다 그랬어. 빛. 렘넌트들의 말씀은요, 우리 렘넌트들의 빛입니다. 빛. 이 빛이 딱 비치면 어두움이 다 떠나가잖아요. 예, 그리고 다 빛이 있으면 그 빛을 따라가면, 어두울 때 빛을 따라가면 아, 괜찮잖아요. 아, 안전하다 이 말이에요. 안전하게 잘 길을 갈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렘넌트들의 빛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이 말씀이요, 딱 이 기준이 돼야 돼요. 말씀이. 말씀이 딱 기준이 되고, 이 말씀이 뭐냐 이게 말씀이 기준이 되고 또 이 복음이 또 기준돼야 돼. 말씀이 기준되고 복음이 기준되고 또 언약이 또 기준이 돼야 돼. 우리 렘넌트들의 모든 그 생각, 선택, 판단 이게요, 기준에서 딱 나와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왜 그러냐? 왜 말씀은 우리 렘넌트들의 빛이 되고 이 말씀, 복음, 언약이 딱 기준이 돼야 되느냐? 바로 이 말씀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본론으로 이제 말씀 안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 말씀이 이제 딱 첫 번째로는 말씀 안에 있어야 되는데 왜 그러냐? 오늘 말씀이 기준이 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딱 기준이 되는 이유, 왜 말씀을 기준으로 딱 살아가야 되느냐? 우리 렘넌트들이, 그죠? 렘넌트 때 왜 그럴까요?
바로 요한복음 1장 1절로 3절에 있는 것처럼 이 말씀은 뭐냐? 창조주가 되시는 말씀이에요. 이 세상을 만드신 것이 말씀이에요. 말씀이 없이는요, 하나도 이 세상에 된 것이 없어요. 말씀으로 다 하나님 만드셨어요. 네. 그래서 말씀이 딱 기준이 돼야 돼요. 오늘 요한복음 1장 9절 10절 이게 그랬죠? 이 말씀은 빛이라, 빛. 예. 이 말씀은 뭐가 되냐? 빛이 되시는 분이에요. 이게 생명의 빛, 창조의 빛, 그러니까 빛이 되시는 거예요. 모든 걸 살릴 수 있는 빛이 되기 때문에 말씀을 딱 기준으로 딱 붙잡아야 돼요. 흔들리면 안 돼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이 말씀 안에는요, 뭐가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이 진리가요, 충만해요. 충만. 그래서 딱 기준을 잡는 이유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요. 그래서 은혜 속에 있어야 돼. 하나님의 은혜 속에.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 아멘. 네, 이름만 은혜로 지면 안 돼. 진짜 하나님의 은혜가 다 은혜를 붙잡아야 돼. 알았죠? 언약, 이름만 언약이라고 지면 안 되잖아요. 뭐 이름만 언약이면 뭐냐고. 진짜 언약이 다 기준이 돼야 된대. 그렇죠? 그 말이에요. 예. 그리고 물론 이제 늘 생각하니까 좋죠. 우리가 왜 오직 예수 교회예요? 오직 예수 교회, 오직 예수만 하자고 그런 거죠. 은혜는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늘 생각하라 이 말이죠. 그렇죠? 그 은혜라. 그래서 은혜에 떠나면 안 되죠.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 근데 그 은혜가 어디에 있느냐? 말씀 안에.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될 이유입니다. 두 번째, 말씀 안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은 뭘 붙잡아야 되냐? 또 말씀을, 하나님은요, 말씀을 이루십니다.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보세요. 그래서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또 뭘 이루셨어요? 마태복음 1장 19절로 23절에 어떤 말씀을 이루냐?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이루셨어요. 앞에 구원이죠. 구원자 예수. 이게 구원이고 구원을 이루시고 임마누엘의 축복을 이루셨어요. 예. 예수가 구원자고 그 이름이 임마누엘. 그러니까 구원과 뭘 이뤘다고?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뭐예요? 임마누엘이 뭐라고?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와 함께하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하는 게 임마누엘이에요. 아시겠죠? 임마누엘의 축복받은 거예요. 이게 말씀을 이루셨어요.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하나님이 이루셨어요. 또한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니까 뭘 이루셨느냐? 하나님의 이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시는 것을 이루셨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주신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자, 우리 렘넌트들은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이 임했어요. 누구 자녀? 네. 하나님 자녀. 그러니까 오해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자녀가 누구 자녀냐? 아직은 잘 모르지, 우리 사무엘은. 근데 엄마 아빠들이 착각하면 안 돼. 예. 여러분의 자녀가 여러분 자녀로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하나님 자녀. 예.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 자녀로 생각하는 순간, 예, 속게 돼요. 속게 돼. 예. 왜 속아요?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 자녀라고 생각하는 순간 속게 되는 건다니까. 어떻게 해요? 예. 왜? 왜 속아요? 예, 자꾸 내 마음대로, 딱 맞아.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속는 거예요. 이제 막, 예, 속으면 큰일 나요. 하나님 자녀니까요. 예, 물론 이제 잠깐 속을 수도 있어요. 근데 또 맡기고 또 맡기고 맡기고 맡기고. 왜? 하나님 말씀을 이루셨다니까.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라니까. 우리 렘넌트 누구 자녀예요? 하나님 자녀. 하나님. 아셨죠? 하나님 자녀예요. 이게 말씀을 이루셨다니까. 뭘 이루셨냐? 세 번째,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 보니까 구원의 축복을 이루셨다니까. 이 구원의 축복, 영접하는 자, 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구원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었다니까. 우리 렘넌트들 영접했다, 입으로 시인했다, 구원의 축복을 말씀을 이루신 거예요. 우리 렘넌트 어디 있냐? 구원받았다니까. 구원. 천국의 축복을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속지 않으면 돼요. 자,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이루셨어요, 말씀을. 뭘로 이뤘냐? 임마누엘로. 어떻게 이뤘어요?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주심으로. 어떻게? 구원의 축복을 주셨으니까. 이루신 거예요, 말씀을. 아셨죠? 세 번째, 그래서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 그래. 자, 오늘 제목대로 말씀 안에 있는 우리 렘넌트는요, 어떻게 된다고? 말씀 안에, 지금 이 말씀 다 붙잡았어요. 말씀이 기준돼야 될 이유 분명하잖아요. 말씀이 다 기준되고 이제 말씀을 이루신 이 속에 있는, 이 속에 있다니까 다른 거 없어요. 우리 렘넌트 때 이거 딱 이 속에 있으면 돼요. 이 속에 있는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제 그 렘넌트를 통해서 뭐 하신다고요? 땅 끝까지 이르러, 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도행전 1장 8절에 그 렘넌트를 통해서 하나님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증인되도록, 에? 증인되도록 하나님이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요, 잘 붙잡아야 돼요. 증인되도록. 그래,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요, 뭐냐? 답을 가지고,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 이 답이 다 있단 말이에요. 답. 어떤 답? 여기 있잖아요, 앞에. 예수가 그리스도. 한번 해보세요. 예수가 그리스도. 이 답이 있단 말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냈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다 끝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다 여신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모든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킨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답 있죠? 그러니까 뭐예요? 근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분이 누구냐? 그리스도. 오늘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 답이 다 있는 우리 렘넌트는요, 뭐 할 수 있다고? 오늘 보니까 사도행전 3장 1절로 10절에 있는 것처럼 현장에 나가서 그 사람들에게 해답을 줄 수가 있어요. 뭐라고 그러냐? 예수 믿어라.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요, 딱 현장에 가서요, 해답을 줄 수 있어요. 현장. 이제 현장에 나가면, 지금은 아니라 할지라도 현장에 나가면 해답을 딱 주는 거예요. 해답. 친구들에게 해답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에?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 흔들리지 말고 어릴 때부터 딱 말씀 안에 있으면 돼요. 그럼 해답을 딱 줄 수가 있는 렘넌트가 되게 돼 있어요. 증인이 되리라 그랬잖아요. 증거를 분명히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 말씀 쫙 붙잡아야 돼요. 빛이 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요, 사도행전 빌립보서 4장 13절, 빌립보서 4장 13절에 있는 것처럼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러니까 능력을 누가 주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거예요. 임마누엘의 축복을 받은 것이 이제 능력이에요. 이게 이 능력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안에서 딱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는 뭐요? 모든 걸 할 수 있다. 무슨 말이에요? 모든 것이 뭐냐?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 아시겠어요? 예? 세계 복음화. 그러니까 예수 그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능력. 그래서 이 능력 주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계 복음화에 쓰임 받는 렘넌트라. 아시겠죠? 이게 잘 보여요. 네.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뭐 하면 돼요? 보세요. 오늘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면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세상에서는 몰라요. 빛 되시는 말씀을 몰라요. 빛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요. 말씀 되시는 그리스도를 몰라요. 몰라. 다른 친구들은 몰라. 학교 가면 다른 친구들은 모른다니까. 뭘 모르느냐? 여러분이 빛의 자녀라는 것을 몰라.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빛 해답을 가졌다는 것을 몰라. 그러나 우리 렘넌트들은 다 명심하세요. 뭐가? 이 빛이, 창조의 빛이, 한번 해봐요. 창조의 빛이, 창조의 빛이 내 안에. 따라서 해요. 따라서 했어? 마스크를 써갖고 했나 안 했나 모르겠어. 창조의 빛이 내 안에. 아니, 손까지 해봐. 손까지. 마이크를 써갖고 모르겠어. 손으로 해야 알지. 자, 크게 창조의 빛이 내 안에. 아니, 저 따라서 목사님 잘 봐요. 창조의 빛이 내 안에. 아, 그 제스처를 하라니까. 자, 다시 창조의 빛이 내 안에. 아멘. 우리 렘넌트 창조의 빛이 우리 렘넌트 안에 다 언제까지? 영원히 영원히. 아셨죠? 이제 학교 가서도 이 창조의 빛이 우리 렘넌트 안에 딱 있다니까. 안 떠나요, 안 떠나. 좀 싸워도 안 떠나. 괜찮아. 학교에서 좀 싸우면 열받으면 싸울 수도 있지 뭐. 예? 근데 안 떠나. 그래도 안 떠나. 알겠죠? 예. 짜증내도 안 떠나요. 그냥 짜증 낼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짜증 내도 안 떠난다 이 말이에요. 예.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창조의 빛이 우리 렘넌트 안에 있으므로 뭐 하면 되느냐? 다 이제 자세만 갖추, 자세. 자세를 딱 갖추면 돼요. 그럼 이 자세가 뭐냐? 창조의 빛이 우리 렘넌트 안에 있으니까 자세를 갖추면 빛이 비치게 돼 있어요. 그 자세가 뭐예요? 바로 딱 믿음과 확신, 이게 자세예요. 정말 믿음을 딱 가지고 믿음 안에서 확신을 가지도록 만들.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에게 믿음과 확신을 가지도록 말씀을 통해서, 예, 이사야 60장 1절로 3절에 성경은 이걸 확신을 가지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딱 말씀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자, 그래서 세 번째로 말씀 안에 있는 우리 렘넌트는 결론으로 뭘 누려요? 딱 말씀 안에 있는 우리 렘넌트는 뭘 누리냐? 하나님의 신분과 신분 속에서 주신 권세를요 누려라. 그래요, 누려라. 네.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흑암을 결박하고 천사를 동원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는 신분과 권세가 뭐냐? 한마디로 늘 지금 하나님은 시공간 초월의 응답으로 역사하신다. 그래서 237 빛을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 이거 막 237 많이 얘기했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요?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 해보세요. 나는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이다. 누가 사용하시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말씀 안에 있는 렘넌트로서 다 자, 이루셨다니까. 이 안에 있다니까. 우리 렘넌트는요, 임마누엘의 축복 속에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 속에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구원의 이 비밀 속에, 이 구원이요. 우리 렘넌트는 아직 모르지만요, 차차차차 나이 먹으면 알아. 구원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에? 근데 몰라, 아직 어릴 때는. 그래도 아, 이게 최고 축복이구나, 이걸 마음에 딱 담고 있으면 하나님이 이 구원의 축복을 말할 수 있도록 딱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 말씀 딱 보니까 봐봐요. 마지막 12절에 영접하는 자는 누구의 자녀가 됐다고? 하나님 자녀. 여러분 누구? 여러분은 어디에 근거를 두냐? 말씀에 딱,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영접하고 말씀 안에 들어온 나는, 렘넌트는 내가 하나님 자녀구나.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 아시겠죠? 예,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일르세요. 저한테 일르지 말고. 알겠죠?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 엄마가 널 속썩이게 하면 하나님께 일려. 너 엄마 자녀 아니야. 하나님 자녀니까. 하나님이 세겠어? 엄마가 세겠어? 당연히 하나님 세지. 그지? 엄마가 열받게 하면요, 무조건 하나님께 일러라니까. 하나님, 우리 엄마가 나를 너무 열받게 해요. 좀 입 좀 다물게 해주세요. 네. 누구 자녀? 네, 여러분 하나님 자녀 아시겠죠? 기도하세요. 기도. 알겠죠? 왜 그러냐? 우리 렘넌트는 세계 복음화의 뭐라고요? 주인공. 네, 세계 복음화의 주인공입니다. 237 복음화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때부터 뭐야? 자, 해봐. 사무엘, 속지 말자. 속지 말자. 크게 속지 말자. 자꾸 속인다니까. 누가 속이냐? 누가 속여요? 네, 원수 마귀 사단이 자꾸 속여요. 그래서 속지 말자. 한번 해보세요. 절대로 속지 말자. 주먹을 쥐어요. 절대로 속지 말자. 예, 그거 속으면 안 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하십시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 렘넌트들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 안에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각인뿌리 체질 변하게 하여 주시고 세계복음화의 축복 속에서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